여러분은 혹시 하나님께 대하여 의심해 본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의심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몇 년 전 미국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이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설문의 주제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 신앙에 의심을 가져본 일이 있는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절반 이상인 오십이 퍼센트의 응답자가 그런 적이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미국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우리나라의 기독교인들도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여러 의심의 순간을 마주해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가 뭔가 상식적이지 않는 내용을 접할 때면 이것이 과연 사실인가, 이런 의심을 품습니다. 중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가족을 위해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 병, 그 병에 차도가 없을 때에는 하나님은 정녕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가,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인생의 커다란 문제로 커다란 위기에 직면했을 때에는 하나님, 제발 좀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해 봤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달라지지 않는 현실을 마주할 때면 참 답답하기도 하고 원망스러운 마음까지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의심의 마음이 자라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깊은 영적인 침체에 빠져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의심의 마음을 품는 것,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여러 믿음의 조상들은 자기들의 인생 속에서 저마다의 의심의 시기를 거쳐왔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주저하면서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다윗도 인생의 극심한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다가도 주님의 뜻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절망적인 나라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바다 위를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도 마찬가지로 순간의 의심으로 말미암아 바다에 빠져버리는 일을 겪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믿음의 조상들은 의심의 시기를 한 번쯤은 다 겪어보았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앙인들이 겪는 의심의 시기는 한편으로는 매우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려왔잖아요. 말씀 그대로 믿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우리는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말씀 그대로 믿는 믿음, 당연히 귀한 믿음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에 관하여 의심하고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의심을 하는 것도 매우 귀한 신앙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심의 마음은 곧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싶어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모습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의심의 과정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제대로 믿게 만들고 더 잘 믿게 만드는 하나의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의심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속에 질문을 던져줍니다. 그 질문은 우리에게 여러 고민거리들을 안겨주죠. 이와 같은 질문과 고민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질문과 고민의 시간을 지난 끝에 우리는 마침내 아름다운 보석과도 같은 믿음을 소유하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의심의 과정은 믿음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선택이 아닌 필수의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인 시편 팔십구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들로 말미암아 큰 고난을 겪는 중에 기록됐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파괴돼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언약이 있었던 다윗 왕조의 계보도 나라가 멸망함에 따라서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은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에 관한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그 옛날 다윗 왕조에게 영원한 언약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왜 지금은 다윗 왕조가 망해버렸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왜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져 내려버렸습니까? 그리고 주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왜 이렇게 비참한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당시 이방 민족들로부터 멸망을 경험했던 이스라엘은 이와 같은 의심을 마음에 품으면서 무척이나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에 의심을 품으면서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언약을 끝까지 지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자기 백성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주님의 뜻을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본문을 중심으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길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친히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구 절 상반절을 보시게 되면 그때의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십구 절의 시작 부분이 그때로 시작하죠. 그때에. 이 그때란 시점은 본문이 기록된 시기보다 과거의 어떤 시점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여러 성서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본문에 기록된 그때라는 시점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나 나단과 같은 선지자에게 환상 중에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때를 가리킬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주님의 성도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셨을까요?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 내용은 다름 아닌 그 옛날 다윗 왕조에게 허락하셨던 언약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다윗 왕조에게 허락하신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다윗 왕조에게 허락하신 언약은 결국에는 이스라엘 전체에게 허락하신 언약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기억해야 하는 다윗 언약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구를 선택하셨을까요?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다윗 언약의 시작이죠. 본문 십구 절의 하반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었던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가 잘나서 그렇습니까? 그가 능력이 있어서 왕이 됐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완전하신 주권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전적인 주권 가운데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주님과 언약을 맺으신 다윗을 어떻게 하실까요? 그를 견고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대적들로부터 그를 지켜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친히 택하신 백성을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이십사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다윗과 함께 하셨고 그를 영화롭게 하셨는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한번 이 시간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흥왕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셔야만 영광을 누릴 수가 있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들려주신 다윗 언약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으로 말미암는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언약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들이 부흥을 경험하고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심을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치 않습니다. 결단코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친히 말씀하심으로 주님의 계획과 언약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기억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기 백성의 아버지가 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아멘. 방금 읽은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고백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십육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부를 때에 세 가지의 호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호칭. 한번 이십육 절에서 찾아보시겠습니까? 첫 번째 호칭이 무엇입니까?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두 번째 호칭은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호칭은 나의 구원과 바위입니다. 자, 이 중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과 바위라는 호칭은 시편이나 구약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로 언급되었던 나의 아버지라는 호칭은 구약 성경에서는 조금 생소한 호칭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은 어떤 한 개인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호칭을 거의 찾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나님을 가리켜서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표현이 나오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떤 개인이나 왕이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례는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의 하나님은 주로 자기 백성에게 전능하시고 초월적인 존재로 더욱 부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이렇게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과 다윗의 관계는, 저는 사자성어 이게 떠오르더라고요. 이심 전심의 관계다. 가장 친밀한 관계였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십팔 편 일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다음과 같은 유명한 고백을 하죠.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의 하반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의미한 바가 무엇입니까? 구약시대를 살아갔던 다윗은 이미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랑 속에서 하나됨의 관계, 즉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누리고 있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다윗의 아버지만 되신 것이 아니죠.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아버지도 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구 절의 하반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바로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도 되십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방금 읽은 갈라디아서 말씀이 의미한 바가 무엇입니까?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처럼 다윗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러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다윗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 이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아멘. 이십칠 절의 상반절에서 내가 또 그를 어떻게 삼고요? 장자로 삼고, 그냥 아들이 아니에요. 장자로 삼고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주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장자로 삼다는 말이. 동시에 하반절에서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택하신 자녀를 모든 왕들보다 더 높은 곳에 세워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시겠다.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시겠다. 이 말씀이 의미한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은 세상 그 어떤 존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자들이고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정체성이 거기에 나오고 있잖아요. 한번 그 말씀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성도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천국 백성된 자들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에 기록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인가를 우리에게 거듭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시간 앞뒤 좌우에 계신 사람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님이 당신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멘. 한 번 더 우리 인사할까요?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인사할게요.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옛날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기억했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언제 어느 순간에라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윗의 모습처럼 빛나는 믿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세요.
본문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말씀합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거두지 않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기록된 인자하심, 이 말이 히브리어로 바꾸게 되면 무슨 말일까요? 바로 헤세드예요. 헤세드. 여기서 헤세드란 말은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언약 백성을 향한 하늘의 복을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이어지는 이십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과 그의 왕위를 영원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서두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재 자기들이 겪고 있는 고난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지금 제대로 이루어진 것이 맞는가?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가? 이러한 의심을 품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의 말씀을 정확하게 기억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언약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들이 당하게 될 징벌을 분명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징벌을 가리켜서 이 두 가지 단어를 쓰시고 계시는데, 첫 번째는 회초리란 단어, 그리고 두 번째는 채찍이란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치신 회초리, 무척 고통스러운 징벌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휘두르셨던 채찍도 너무나도 아픈 징벌이었습니다. 징벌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몸만 아픈 것이 아니라 마음도 많이 상했습니다. 너무 아파서 그들은 밤새 신음하면서 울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회초리를 드시고 또 채찍을 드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회초리와 채찍을 통해서 주님의 자녀들을 언약에 합당한 자로 다듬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회초리를 드셨다고 해서 부모님과 자녀와의 관계가 깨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드셨다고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이 깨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친밀한 사랑 안에서 하나로 연합된 아버지와 아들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설령 이스라엘이 범죄했다 하더라도 결단코 언약을 파기하지 않을 것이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다윗 왕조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말씀이 의미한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약속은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키신다는 말씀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본문에서의 상황은 다윗 왕조가 이미 멸망을 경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다윗 왕조는 구약의 역사에서도 남유다의 멸망과 함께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윗 왕조의 멸망 앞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신 언약을 지키지 못하셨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도 다윗 왕조를 변함없이 이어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윗 왕조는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다윗 왕조는 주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것처럼 앞으로도 영원토록 지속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다윗 왕조를 이어가고 계실까요? 바로 이 땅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분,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윗 왕조를 이어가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기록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말씀이 의미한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독생자를 다윗의 혈통으로 이 땅에 보내셔서 다윗 언약을 변함없이 이루셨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하신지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분명하게 이루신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룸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님의 언약을 이루십니다. 주님의 인자하심, 변치 않는 헤세드를 기억하면서 확신 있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바로 맥추감사주일이죠. 이 시간 지난 반년 동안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언약을 이루시는 헤세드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돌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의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뭔가 이상하게 변하는 것 같고 잘못 돌아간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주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우리에게 확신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이 희미하게 보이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문이 생길 때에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친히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자기 백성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을 결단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지난 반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앞으로의 삶도 우리의 삶 속에 완전하신 계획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 시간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어진 사명을 묵묵하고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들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헤세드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간 데 있어서 의심의 순간이 찾아오고 회의감이 우리 가운데 밀려온다 할지라도 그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늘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주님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나아갈 것을 기대하면서 믿음의 발걸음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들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